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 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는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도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의 불신과 베드로의 믿음을 대비하면서 자신의 죽음과 부활을 처음으로 고백하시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은 기쁜 소식입니다. 왜 복음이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 됩니까? 하나님께서 정하신 우주적인 왕, 우주적인 메시아, 우주적인 중보자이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분의 죽음과 부활을 받아들일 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들이듯이 우리들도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해주시겠다는 것과 예수님의 본질인 영생과 예수님의 성품인 사랑을 영원히 누리게 해주시겠다는 소식이기 때문에 기쁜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예수의 영이 우리 안에 있으면 예수님의 영원한 기업이 내 기업이 되게 해주시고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안식과 영원한 평강을 영으로 지금 여기서부터 누리게 해주시겠다는 소식이기 때문에 기쁜 소식인 것입니다. 이 소식, 복된 소식을 마음껏 누리셔서 율법에서도 자유하게 하시고 세상에서도 자유하게 되고 마귀에게서도 자유하게 되고 자기 자신에게서도 자유하게 되고 그런 자유함을 마음껏 누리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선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은 불신하면서 표적을 구하고 자신의 행위를 추구하기에 그들의 교훈을 주의하라고 말씀합니다. 헬라인은 자신의 지혜를 구하고 유대인은 하나님의 표적을 구합니다. 헬라인들의 생각은 자기가 하나님을 찾아가는 지혜입니다. 자기 지식으로 하나님께 도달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예. 유대인들은 헤브라이즘 사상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 참 왕이 오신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참 왕의 표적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것이 없다. 요나가 삼 일 동안, 삼 일 동안 물고기 뱃속에서 죽음을 경험하고 또 삼 일 후에 다시 부활한 것처럼 땅으로 나온 것처럼 자신이 땅 속에서 삼 일 동안 계시고 부활하실 것이라는 그 표적 밖에 그것이 참 아들의 표적이요 참 왕의 표적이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더 이상 다른 표적을 보일 필요가 없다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참 지혜가 되어주시고 참 표적이 되어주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보여주는데 무슨 다른 표적이 더 필요하겠느냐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믿느냐 믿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믿지 않고 계속해서 자기 행위를 의지합니다. 그들의 교훈은 바로 자기를 믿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지 않는 거짓 사상인 것입니다. 구약에 예언된 그 한 분인 메시아, 그분의 삶을 불신하고 자기 행위를 의지하기 때문에 그들이 갖고 있는 교훈은 진리가 아니고 인간의 행위의 교훈일 뿐이며 종교일 뿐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고 그 고백 위에 교회가 서게 하십니다. 시몬은 유대 이름으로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의미고 게바는 아람어이며 베드로는 헬라어로 반석이라는 의미입니다. 바요나 시모나라는 말은 요나의 아들 시몬이란 뜻입니다. 베드로의 고백은 주는 하나님이시고 그리스도 메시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입니다. 주와 하나님의 아들은 신성을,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사명을 성취할 하나님이 보내신 한 분, 그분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의 위임을 받아서 영과 제사장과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하시는 성육신하신 정하신 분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아들과 주는 신성을 가리키고 인자와 예수와 그리스도는 성육신하신 하나님이신데 성육신하신 인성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은 신성과 인성을 가지신 중보자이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인간의 대표자가 되고 인간 앞에서 하나님의 입장을 대변하십니다. 그래서 중보자이고 구원자이십니다. 그 베드로의 고백, 반석이라는 의미의 그 고백 위에, 그 반석 위에 교회가 서고 교회의 구원의 사역을 감당하는 권한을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가? 그분의 정체성을 묻는 그 질문에 베드로의 고백을 통해서 예수님은 참왕이시고 우리는 그의 백성이 되며 또 예수의 이름을 전하는 사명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또 그 교회에 속한 하나님의 자녀 공동체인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과 부활을 예언하시고 제자가 되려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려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은 자기 목숨, 푸시케, 옛자를 십자가에 못 박고 주님이 주시는 새 자아와 새 생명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에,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옛자로는 주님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옛자아는 주님을 사랑하지 않고 사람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믿는 것은 우리의 옛자아를 십자가에 죽이고 새 자아, 새 생명으로 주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서 새 생명이 되어주시고 새 자아가 되어주신다는 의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십칠 절에 보시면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나이다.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임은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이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공동상속자가 되어서 영원한 기업을 누리게 되고, 그분이 우리 안에 새 자아와 새 생명으로 영으로 인도함 받게 해주시는, 영으로 인도함 받게 해주시고 같이 영원히 살게 해주시겠다는 것이 바로 복음인 것이며, 또 우리의 사명인 것이며, 또 교회의 사명인 것입니다. 우리의 존재 의미는 예배를 드려서 예수님이 참 왕이심을 고백하고 그 이름을 열방에 전하는 것입니다. 이 사명에 충실하셔서 하나님 하늘의 상급을 받는 우리 예수목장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그 고백 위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그 반석 위에서 비바람이 불더라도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예배드리게 하시고 복음 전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